뭐야, 씨! 개 놀래라! <laughs> 아니, 내가 찍어도 내가 개 놀랬네. 어디로 가야 될까? 학교로 가야 될까? 일단 빠르게 파밍하고. 자기장이 좋아요. 오, P18C 이러면 응처장 찾아야죠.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오, 뭔 일이래? 이거까지 나오네. P18C로 PUBGTA를 깔끔하게 한번 달려봅시다. 기관총 나이스고요. SMG 테킹만 나오면 되는데 SMG 테킹이 안 나와주네요. SMG 테킹 나왔다. 보급이 오는데 어떻게 하지? 보급 먹으러 갈까? 아니, 보급은 차근차근 먹자. 지금은 PUBGTA 해야 되니까 내가 필요한 게 응처장. 응처장이다. 그러면은 구탄을 더 챙기고, 삼가방이 나와버리네. 자기장도 좋으니까 차를 일단 PUBGTA의 기동력은 차니까 차를 구하러 갑시다. <laughs> 가방 보소. 가방 3개. 아주 듬직해. 아주 이거 국밥인데? 가봅시다. 총소리가 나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 바로 앞에 있다. 여기 집에 사람 있나? 오, 역시 이 맛이지 PUBGTA. 탄 넉넉해? 수급 안 해도 돼. 응, 너 체력 없지? 응, 너 차 터져? 이거 안 죽냐? 아, 드디어 잡았다. 야식이 말이야. 뭐야? 톰황차! 톰황차! 아, P18C 아주 재밌어요. 사람 없겠지? 구탄 수급하러 왔습니다. 아, 자기장 좋고요. 아, 빨리 구탄을 더 수급해야 되는데 구탄이 나오지가 않네, 생각보다. 이 기세로 팍팍 밀고 나가면 좋겠는데. 그런데 꼭 구탄이 안 나와 이럴 때. 맥 빠지죠? 구탄 주세요. 구탄 찾습니다. 구탄이 쉽게 나오는 전리품이 아니네. 구탄 좀 주세요. 또 구탄이다. 뭐야, 보급 여기서 떨어졌네? 보급 먹어야겠는데? 구탄, 구탄. 됐다, 이 정도면. 보급 한번 맛보러 가봅시다. 보급에 사람이 없나? 먹어도 되는 보급 맞아? 안 먹었네? 됐어. 아, 욕심 부리지 말고. 33 먹었잖아? 33 먹었으니까 사람들 잡으러 다녀야지 이제. 어디서 총소리 나는 거지? 집인가? 집은 좀 붙기 그런데? 밖에 담장 쪽인 것 같은데?
어디서 쏘는 거지? 어디서 쏘는 거지? 멀리서 스르륵을 잔뜩 쏘는데? 조질 뻔. 이럴 때 붕대를 먹으면 된다. 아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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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 뭐 했어? 와, 진짜. 아니, 붕대 취소 누르다가 아씨, 내리기 눌렀어. 내 차는 또 어디까지 갔어? 차 좀 찾아주세요. 진짜 내 차 어디 갔어? 둘이 싸워. 아니, 내 차. 얘네 뭐야? 서커스 아니야? 아, 조졌네, 진짜. 아이씨, 게임을 어렵게 하냐, 내가. 이건 내가 진짜. 아휴, 내가 죽일 놈이지, 이거는. 내 차 어디 갔어? 내 차인가, 저게? 아무 생각해도 얼탱이 터지네. 여기 좀 올 사람 없어? 여기로 와줄 사람 없어? 차 한 대만 주면 안 되겠니? 누가 박아서 죽어줬으면 좋겠는데. 아휴, 진짜. 이게 뭔 경우냐, 멍청아. 가야 된다, 또. 곽한구를 노릴 수밖에 없겠는데, 이러면? 저놈의 차를 뺏어야겠는데? 저기 3층 집에 있는 애? 1층으로 내려갔으니까. 여기 차 있네. 아, 근데 오토바이인데. 저기 차 있다. 저 뺏을 수 있나? 우리 차 새거 없나? 도로가를 가볼까? 새가. 오! 오! 개무서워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잘 있어. <laughs> 아, 이게 게임이냐 도대체. 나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냐? 나 그냥 진짜 GTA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차 훔쳐 타고. 이거 배그 맞아? 저 위에 사람 있다. 어디가? 나랑 놀자. 왜 남았어? 내 차 저거 맞네. 내 차. 머리 맞은 것 같은데? <laughs> 씨, 이 서! 너 이 자식 서? 안 서? 왜 바퀴가 안 까지냐? 아, 다시 간다. 아직 탄 많다. 와, 뚝배기 터졌어. 위험했다. 잠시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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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유 좀. 빠람빰 빠밤빰. 의료용 키트. 3초 컷. 아니, 아니, 아니. 왜 총을 안 들어, 이 자식아. 총을 몇 번이나. 지금 총알 왜 안 나와? 총알 몇 개 있어? 갓겜 버그, 씨. 아직 200발 있다, 그래도.
뭐야, 씨! 개 놀래라! <laughs> 아니, 내가 찍어도 내가 개 놀랬네. 아, 이거 뭐야, 도대체 어디서 튀어나오냐. 아, 드링크 좀 넣어놓을까? 호호호호호호호호. 아니, 왜 차가 안 타져? 개라서 너가 날 쐈어? 어딜? 팔생존. 다 죽이고 다닌다. 저기 있다. 여기 또 있다. 이건 물이다. 정지 좀 당해봤으면 소원이었겠습니다. 아이씨, 진짜 이러니까 정지를 안 당하지. 아, 저기 참전해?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안아줄게. 이리와. 안아줄게. 아, 여기는. 와, 이리와. 다 죽여버릴 거야. 다 죽여버릴 거야. 3명 살았는데? 이제 탄이 많지가 않아서 너무 무서운데? 어딨어, 나와, 이씨. 너무 무서운데, 이제? 어디 있는 거지? 문제는 수류탄이 없다는 거, 나에게. 일부러 어그로 좀 끌어봐, 한번. 여기다 가운데다 던져놓으면 몰리지 않을까. 어디 있는 거지, 다? 하나 발견. 조질 뻔 봤다. 이거 빨리 먹어. 빠람빰 빠밤빰 빰. 뚝배기가 없다? 아, 조졌다. 뚝배기가 없다. 이렇게 내 인생은 끝나는 것인가? 차디찬 글라스에 빨간 립스틱. 불이야! 불이야! 하, 치킨! 오! 오! 이거 어떻게 먹었어? 아, 저랄만 하다가 PUBGTA 하니까 바로 먹었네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이 고리를 그냥 긁어버리니까 죽던데? 순삭. 범벅 한번 해요. 얘가 쏴요? 얘도 P18C였어. 같은 글록이었는데 난 총알이 한 3, 400발 있었어 이때.
딸피죠? 죽을 때까지 쫓아갑니다. 거의 다 잡았는데 안 죽어. 아니네, 안 도네. 이렇게 죽어버렸네. 여기다 정확히 붕대 먹고 씻어 누르고 다시 붕대 누르려고 F키 눌렀어. 다행히 주변에 아무도 없었네. 아, 이렇게 다시 개같이 부활. 나 이 차가 도대체 어디까지 굴러갔어? 차가 근데 내가 차를 찾으려 해도 차를 찾을 수가 없었어. 아니, 멈추면 이 언덕은 안 넘어가야지. 적어도 이 언덕을 또 넘어서. 아이씨, 어디까지 굴러가. 그래서 이 돌에 박아요. 이 돌에 박아서, 이 돌도 아니네? 뭔 돌이냐? 설마 저 돌이냐? 와, 아니 고스트 라이더야 진짜. 아무도 없는데 여기까지 올라와. <laughs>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. 그러니까 내가 차를 찾으려 해도 차를 못 찾지. 차 찾고 있어요 지금. 뒤에 차 나오고 이제 이쪽에 차가 있는 거 한번 봤어요. 근데 사람이 있을까봐 못 뺏어 탔거든요. 근데 내가 한 명을 죽여서 파밍하고 있구나 해가지고 딱 지금 이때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<laughs> 진짜 그냥 GTA 했어. 이렇게 차를 춤치고 이제 치킨까지 간 겁니다. 나 이때 심신미약 상태였는데 내가 치고 내가 놀랬어요. 너무 이 소리를 듣고 너무 놀란 거야. <laughs> 아니 왜 보고 가만히 있었어 이 친구야? 마지막 친구. 하필 에미사고야. 차를 터치고 붙어요. 붙죠? 붙는 걸 봤어요. 한 병을 던져요. 오, 제대로 붙었네. 불 붙는 거 보고 불이 움직여. 붙은 채로. 그럼 보여. 쏘고 끝! 어우, 상큼했다.